근데 이제 우리가 그 유방암을 생각할 때는 이게 여성 호르몬과 관련한 질환이죠. 그러다 보니까 폐경 전과 폐경 후가 좀 달라요. 그래서 폐경 전에는 유방암을 확실하게 예방하려면 체중 조절, 그리고 지나친 음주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되고요. 폐경 후에는 이 두 가지 요인과 함께 폐경 후에 지나치게 체중이 증가한다거나 복부 비만으로 인해서 너무 문제가 된다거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그런 거와 함께 그 대신에 건강한 식생활, 그거를 함께 지켜야 되겠죠. 이제 진단을 받고는 사실 이제 뭐 수술하기까지는 이제 환자분이 굉장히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당황하시고 하시지만 그 전에 식생활대로 되도록이면 건강하게 유지하시려고, 특히 너무 식욕이 없어서 못 드셔서 오히려 영양 불량 때문에 체내 면역력이 떨어진다거나 그런 거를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그럼 그 아까 예.
그렇지만 환자분에 따라서 또 항암제의 종류에 따라서 또 수술의 정도에 따라서 환자분들이 지나치게 못 드실 수 있는 것만 좀 조심을 하시되, 그렇다고 지나치게 많이 먹어서 또 문제되는 상황도 있으니까 적정 체중을 유지하시도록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문제는 이제 치료 후, 예를 들어서 수술도 하고 방사선 치료도 다 끝나고 그러고 나서가 사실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유방암은 알고 계시다시피 재발, 그러니까 생존율은 90% 이상으로 굉장히 높지만 또 20, 30%의 재발률 때문에 우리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두려워하고 무서워하십니다. 그렇지만 다행히 이 재발률도 노력에 따라서 50% 이상을 줄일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이 노력하셔야 되죠. 특히 노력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식생활, 건강 식생활을 어떻게 하면 내가 잘 유지하느냐의 문제인데, 건강 식생활의 가장 중심이 돼야 되는 게 내가 하루 종일 과일 채소를 얼만큼 충분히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이렇게 치료를 끝내 우리 암 환자들이 재발 방지를 위해서 얼만큼 채소 과일을 많이 먹어야 되냐면 하루 종일 500g을 충분히 먹어야 된다고 그래요. 근데 그 500g이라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매끼 식사 때마다 채소찬을 3가지 이상씩 드시고 또 과일로도 하루에 2가지 이상씩 1인량 이상 드셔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점을 두고 열심히 드셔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채소 과일을 이렇게 충분히 먹을 수 있느냐? 사실은 채소를 생으로만 먹으면 생목이 올라와서 많이 충분히 못 먹어요.
샐러드로도 먹을 수 있지만 갈아서도 드시고요. 또 전골이나 이런 국물 요리를 통해서도 하루에 하여간 내가 충분량 먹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고, 또 양에만 중점을 두기보다는 또 색깔로도 드셔야 되는 거 아시죠? 오색으로 드셔야 됩니다. 빨간색, 주황색, 흰색, 초록색, 보라색. 우리가 이렇게 오색으로 충분량 500g을 드셨을 때 재발 방지가 확실히 되고, 또 그것보다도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면역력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면역력 유지에 가장 중요한 영양소가 바로 단백질입니다. 특히 생선과 콩이나 이런 식물성 단백질을 주로 드셔서 충분량의 단백질을 드시는 것, 그리고 요새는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거나 영양 상태가 좋았을 때 재발 방지율을 낮춰준다는 연구 보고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렇게 좋은 태양이 있을 때, 그러니까 오후 한 3시, 두세 시경에 좋은 햇빛 아래서 20, 30분 정도의 산책을 하거나 운동을 하시는 그 자체가 체내 비타민 D를 영양 상태를 좋게 유지하기 때문에 그걸 또한 권장하고, 또 무엇보다도 치료 중뿐 아니라 치료 후에도 유방암 환자들에게서는 활동량을 굉장히 권장하고 있습니다. 하루 산책에서부터 중정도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운동, 또 체력 향상을 위한 활동량을 늘리는 것, 일상생활에서 늘리는 것, 이 모든 것들이 같이 갖추어진다면 우리가 재발 방지를 위한 50% 이상의 노력을 다하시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채소과일 500g 먹는 방법이 사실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우선 고려해야 될 게 색입니다. 5가지 색으로, 오색으로 하양색, 주황색, 빨강색, 초록색, 보라색 이렇게 오색으로 드시고요. 두 번째는 먹는 방법입니다. 각종 채소 샐러드를 포함해서 두부 전골 혹은 해산물 샤브샤브와 같은 채소가 많이 들어있는 국물 요리를 드신다거나 아니면 각종 해독 주스를 비롯한 주스를 드신다면 보다 용이하게 채소 과일을 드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채소 과일과 함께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게 바로 생선이나 콩, 두부를 이용한 식물성 단백질을 이용한 충분한 단백질입니다. 그리고 햇빛이 쨍쨍한 날 야외에서 20, 30분 정도의 산보나 운동을 하신다면 비타민 D를 충분히 영양상태 유지에 많은 도움이 돼서 재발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유방암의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사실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굉장히 고민하실 텐데요. 건강 식생활 중에서 이렇게 채소 과일을 오색으로 하루에 500g 이상 드시는 거를 실천하는 그 자체가 유방암 예방에 가장 기본적인 실천을 하시는 것입니다.